할 말이 없어. 사업에 망한 사람은 할 말이 없는 겁니다. 내가 아픈 사람은 의사 앞에 가서 말이 없어. 말을 하면 안 돼. 이 진맥을 받아서 처방해 주는 대로 그걸 깨끗하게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홀딱 닦아 모으면 나서요. 사업에 망한 사람은 분명히 환자입니다. 환자는 누가 말을 해도 씹어 먹어야 돼. 달게. 씹어도 그 말이 굉장히 씁습니다. 쉬운 게 약이 된다며. 사람들이 말하는 게 내한테 싫은 거를 합니다. 이건 쉬워. 그러나 이걸 안 먹으면 너는 에너지가 안 돕니다. 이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그걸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사람 말하는 거 몇 가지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. 저 사람 말도 조금 질이 낮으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말이 다 들어오고 나면 내 기운이 돌리고 물리가 터지고 아이디어가 나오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이게. 근데 그 처방을 무시하고 멀리하면 나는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. 대자연의 섭리. 정확하게 내가 아프면, 내가 환자가 되면 정확하게 약을 보냅니다. 이 약을 먹지 않으면 나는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요. 대자연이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이게 하느님의 섭리고 하느님께서 우리한테 주는 에너지야. 근데 우리는 이 깊이를 모르고 내 잘났다라고 하면 더 어려운 지경에 가야 되고 조금 또 잘난 척을 하면 더 어려운 지경에 갑니다. 예를 들어봅시다. 아픈 환자가 병원에 누워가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네가 낫는다 이래갖고 막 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. 그럼 그대로 우리가 따르면 어떻게 되냐? 어떻게 되겠어요? 아픈 환자가 시키는 대로 하면 나도 환자 돼. 사업 망한 사람이 지가 뭘 많이 안다고 떠들어. 막 내한테 지가 잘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걸 듣고 내가 그대로 맞는 줄 알고 했다가는 내가 어떻게 돼요? 옳지. 답들 잘하네. 망한 사람 말은 듣지를 마라.
절대적입니다. 우리가 분별을 잘해야 돼. 우리 앞엔 답이 있어. 분별을 못하면 거기서 또 당하고 또 당해서 계속 어려워지고, 분별을 바로 하게 되면 답은 우리 앞에 다 나와 있어. 세상에는 절대로 바르게 갈 수 있는 답이 있고 틀리게 가는 답이 두 개가 음양의 위치가 있어서 우리한테 선택권을 두 개를 주는데, 네가 바르게 갖추고 있는 자는 바르게 가는 선택을 할 것이고, 그냥 내가 뇌를 갖추는 것을 멀리하고 요행을 가는 자는 틀린 답을 손에 쥐게 된다. 그래서 어려움을 계속 겪는 겁니다. 절대 아니 된 답이 절대 없습니다. 절대 바르게 가는 답하고 같이 줍니다. 이래서 분별하는 원리를 우리는 찾아야 된다. 망한 사람 말은 절대 듣지 마라. 아, 요거는 대자연의 법칙입니다. 망한 사람이 이야기하면 그 사람을 딱 무시하고, 우리가 도움받을 땐 잘 나가는 사람한테, 그 사람한테 도움을 받아야 돼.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건 무조건 따르면 되는 거야. 아픈 사람 말을 듣고 내가 그대로 따르지 말고, 아픈 사람이 이야기하면 어, 아직까지 네가 입이 살아갖고 할 말이 있구나. 니는 병원에서 몸만 나서가면 정확하게 병원에 또 들어올 놈이구나. 이걸 정확하게 분별하면 됩니다. 병원에 있던 사람이 말이 많지요. 막 다니면 병실에 다니면 뭐 오만 대 말을 아는 척을 다해. 이 사람은 다음에 나갔는데 아 며칠이면 갑니다. 이카거든요. 며칠이면 갔는데 또 그 후로 며칠 있으니까 또 와 있어. 단골 대 단골. 이 사람은 아직까지 안 고치진 겁니다. 몸이 고쳐졌는 줄 알았는데 네 정신연령이 아직까지 안 고쳐졌기 때문에 나가면 또 얼마 있으면 병원에 또 와야 있어. 또 거기서도 말을 많이 하는 사람 또 와. 삼 년 뒤에도 그거 와 있어. 인자부터는 병원에서 나옵니다. 그걸 닫지 않는 이상 너는 병원 출입을 끊지 못한다. 이 무슨 소리냐? 우리가 어려워진 사람은 입을 닫아야 한다. 에너지를 아껴라. 그리고 남의 에너지를 먹어라. 환자는 내 힘으로 못 일어나니 환자입니다. 내 앞에 오는 사람들의 에너지를 한 뜸이라도 내가 먹으면 너는 소생할 힘이 쌓이고 있다. 아주 쓴 말도 듣고 단말도 듣고 조금 캐캐한 말도 듣고, 이게 전부 다 처방약이에요. 이런 걸 듣고 말없이 쓸어안고 피눈물을 스스로 안에서 흘리고 있다면 이것이 쓸어내리는 고름입니다.
이런 것들을 쓸어내리면서 내 자신을 또 둘러보고, 이런 에너지, 사람한테는 말이 에너지예요. 엄청난 써운 도끼 쓰린 말도 내가 먹으면 약이 된다. 사람한테 듣는 에너지는 엄청난 에너지입니다. 이런 것들 처방을 받아서 내가 전부 스스로 쓸어 안을 줄 알 때 내가 다시 힘이 나고 소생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다시 일어나되 인자는 두 번 다시 내가 아는 척하지 않고 사람들의 모든 이 가르침을 받아서 세상에 내가 지혜롭게 살아야 되겠구나. 잘난 척하는 사람 정확하게 망합니다. 저 사람이 지금 조금 살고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잘난 척하고 있다. 너는 조금 있으면 망한다. 정확하게 나오는 겁니다. 이게. 잘난 척은 건물이.